안 커요. 아, 저는 지금 안시에 집에 가는 중입니다. 으시오, 으시오. 아, 힘들어. 가면 맛있는 엽떡과 요아정이 저를 기다리고 있겠죠?
출입문 열었습니다.
아니, 누구냐고 왜 안 물어봐. 엽떡 배달이요. 좋아서 뭐 할 건데? 톤이 좋고 마감도 좋아. 이런 디테일 이런 거 봐서 진짜
아니 아니 뒤집어서 뒤집어서 써보라고.
아니, 왜 아까 했던 거 다시 안 보여줘? 아, 안 보여줄 거야. 음, 재미없어.
네가 쓰고 똑같이 알죠?
진짜. 얼마신데? 머리가 길어서 이렇다고 말씀 안 하셨잖아요. 아니, 아우터 없어요, 아우터? 아우터 없어요, 아우터. 야, 니 이 바지나 가져가라. 어, 지금 이거 있는데. 이거 내 거야. 아, 너 거야? 가져왔어? 야, 내 잠옷 보고 야, 이거 가져가라 이러는데. <laughs> 아, 안 볼 건데? 아, 내 거임. 나도 가져왔어요. 왜 안 가져온다며? 아니, 여기 집주인이 플리마켓 한다고 꼬셔서 왔는데 일도 없어요. 털 진짜. 야, 근데 너무 푹신해. 야, 저건 그냥 아무 웃음소리잖아.
똑같았어 방금. 다시 다시 다시.
아니야. 왜 태양이 거야? 아니야. 똑같지? 띠오, 띠오 커피. 어, 근데 그게 없네? 뭐. 간판. 치즈, 치즈 나오는 애 같아요. 진짜 귀엽다. 아, 센치하네. 진짜 갖고 싶다.
그치?
완소, 완소템이야. 야, 다시 해줘. <laughs> 아, 닌놀, 닌놀 잘하네. <laughs> 뭐야, 거의 어이, 낭만 깨지 않도록. 어이, 활활.
선라이즈 썸 썸사탕. 이건 뭐?
나. 어, 그러게. 야, 너도 빨리 꺼내. 질스 빵 온.
먹어야지. 거기서 헛, 헛돈 안 쓰지.
레알.
화장실 가야 돼.
우와, 어, 아, 뭐야. 어, 저기 있다. 우와. 신기하다.
똘병이 스타성.
저희는 지금 존나 안 하기 챌린지를 하고 있고요.
어, 너 했어.
야!
돈이라고 해야지. 돈 글자 하더라고.
어, 그래.
돈 두 글자.
근데 지금 스코어 이 대, 아니 삼 대 이 대 이?
내가 일, 야, 내가 제일 가능성 있네.
너 일이야? 이런, 띠양.
아, 띠오. 아, 이런 띠오.
아. 나의 머리띠를 소개. 안 보여, 멈치. 너도 자랑해.
나 에버랜드.
철, 철진 없다. 어? 아싸! 야, 얘 방금 또 씀. 너. 야. 우와. 아니, 난 그건 아닌데. 이거 너무 웃기다.
아, 나 노코시라고.
너네, 너네 욕이 없으면 소통이 안 돼?
욕을 안 했어.
아니, 그니까 욕을 안 하니까 소통이 안 되잖아. <laughs> 야, 빨리 머리띠 출연해줘.
어, 그래. 아, 진짜 각도의 중요성 치냐고.
너 뭐하냐고.
아까의 증명서.
아! 디아이와이.
Yes.
땡.
아, 내려갈 때 나와. 아, 한 명 저기 타고 이렇게 찍어주면 개꿀잼일 건데. 아니, 아니, 찍어줘, 찍어줘. 저기서 막 사람들 나오는 거지, 막 좀비들.
어, 나중에 나올 것 같아.
숲에.
그니까 해저템. 꽁추러스. 나 끝나고 일단 하고. 이야왕. 야, 왜 이렇게 많아? 헐, 진짜 웃기다. 아슬아슬 효산고 탈출만. 우와. 우와, 과학시요.
에버 양꼬치, 와, 양꼬치 맛있겠다.
왜? 그니까. 우와. 군밤 팔아요. 군밤 팔아요. 고양이 걸렸다.
들어가야 돼.
아, 야, 이거 아, 그래?
일로 와봐. 재밌게 걸어봐. <laughs> 재롱, 재롱 떨어지는 중. 목. <laughs> 모기.
쿠라도 있고, 김채원도 있고, 카즈하도 있고, 모카도 있고, 제이크도 있고, 박성훈도 있고, 유마도 있고. 하이브에 가면 양정원도 있고, 강태현도 있고, 양재현도 있고, 박성호도 있고, 한태선도 있고, 니콜라스도 있고, 사쿠라도 있고, 김채원도 있고, 카즈하도 있고, 모카도 있고, 제이크도 있고, 박성훈도 있고, 유마도 있고, 의주도 있고.
아, 하이브에 가면 양정원도, 양정원도 있고, 강태현도 있고, 명재현도 있고, 박성호도 있고, 한태선도 있고, 니콜라스도 있고, 사쿠라도 있고, 김채원도 있고, 카즈하도 있고, 모카도 있고, 제이크도 있고, 박성훈도 있고. 아, 어떻게 있냐? 아, 얘가 기억나게 없나? 아, 그룹만.
사, 에이, 삼.
그룹만. 아, 얘가 의주가 나네. 아, 유마! 유마! 유마도 있고, 의주. 어, 너. 야. 아, 웃겨 죽겠네. 야, 걔가 너무 귀여워, 그 강주인. 헐, 너무 예쁘다. 토끼. 젤리나. 맛있겠다.